반성하십시오. 같이 목소리를 크게 내야지 우리가 요구하는 게 빨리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오늘 여기 못 왔으면 내일 있어요. 내일 27일 우리 넷마블 사옥 가가지고, 에? 여기 자리 그냥 빼곡하게, 빼곡하게, 어?
놀랍니다.
그렇게 해도 좋고 우리 인간띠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투쟁! 갑시다 끝까지.
네. 저는 <laughs> 대의원님들이 다 지금 뭐 전혀 준비가 안 됐다고 이렇게 들었는데, 저 이렇게 말씀들을 너무 찰지게 잘하시는 이런 집회는 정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정말 그 내용을 속속들이는 제가 잘 몰랐었는데 우리 대의원 동지들 말씀하신 거 들으면서 같이 진짜 너무 좀 이렇게 열도 받고 또 정말 많이 느끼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김진희, 김선, 김난숙 세 분 대의원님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다 같이 이번에 노래 한 곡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부르기 전에 아까 구호가 한 6가지 있는데 아까 3가지 했고 3가지 남은 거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코웨이는 업무상 사용 비용을 지급하라!
지급하라! 지급하라! 지급하라! 투쟁!
코웨이는 고용 안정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투쟁!
코웨이는 노동조합 활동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투쟁!
네, 이번에는 단결투쟁가를 다 같이 불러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잘 모르시더라도 우리 그 반주에 맞춰가지고 한번 같이 연습한다고 생각하시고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 부탁드립니다.
되었다. 꺾어버리고 하나 되어 나간다. 노동자는 노동자다. 살아 움직이며 실천하는 진짜 노동자. 너희는 조금씩 갉아먹지만 우리는 한꺼번에 되찾으리라. 아, 우리의 길은 힘찬 투쟁
병포나무 망치되어 죽창되어 적들의 총칼 가로막아도 우리는 기필코 가리라. 거짓 선전 분열의 음모 꺾어버리고 하나 되어 나간다. 노동자는 노동자다. 살아 움직이는 실천하는 진짜 노동자. 마침내 가리라 자유와 해방의 깃발 들고 우리는 간다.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아, 우리의 길은 힘찬 단결투쟁뿐이다. 아, 우리의 길은 힘찬 단결투쟁뿐이다.
네, 노래가 많이 뭐 어렵나요? 예, 이 노래를 아주 유창하게 부르실 때까지 함께 투쟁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방금 전에는 우리 대의원님들을 모셨었고 이번에는 우리 조합원으로 계시는 동지 세 분을 또 모셔보겠습니다. 같이 모시고 여기서 짧게 또 인사 말씀, 결의 발언 이렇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당 지국의 서성미 조합원님 계시죠? 예, 그리고
이분 빼고 안.
일산 중앙지국의 안명미 조합원님. 네, 안영미 조합원님. 네, 안영미 조합원님. 그리고 탄현지국의 서지희 조합원님. 네, 세 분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대의원님들 나오셨을 때보다 더 큰 박수 함성으로 예, 힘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원당.